안녕하십니까. 오늘은 cBioPortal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네, cBioPortal은 뉴욕 Memorial Sloan Kettering Cancer Center, 그러니까 MSKCC에서 개발을 했는데요. 국제 대형 암 컨소시엄, 뭐 TCGA, ICGC 같은 이런 대형 암 컨소시엄으로부터 생산한 그 암 sequencing 데이터를 효율적인 방식으로 통합 검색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그 현존하는 게놈 데이터를 가장 효율적으로 시각화할 수 있는 방법들이 녹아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전 세계 암 유전체 연구를 하는 뭐 임상과 의과학자들에게 양질의 데이터를 분석 결과를 제공을 합니다. 네, 오늘은 cBioPortal에서 검색할 수 있는 데이터의 원천과 그 데이터 종류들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예, 실제 검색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뭐 검색 수준 정도니까 뭐 크롬 뭐 이런 데서 브라우저에서 유전자 이름 치고 가볍게 검색하는 수준이니까 뭐 마음 편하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central dogma라는 거를 뭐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아까 뭐 첫 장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종류의 전공에서 이와 같이 생물 정보학자가 되고 아니면 data scientist가 되고 그럴 텐데, 뭐 아마 IT 쪽이나 컴퓨터 쪽, 뭐 통계 쪽에서 오시는 분들은 아마 처음 이 central dogma라는 말을 들어봤을 확률도 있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1번 DNA, 2번 RNA, 뭐 3번 단백질 이런 식으로 전사, 뭐 복제 뭐 이런 과정들이 이제 진행이 되어져 갈 텐데요. 이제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은 여태까지는 한 유전자 안에서 이런 돌연변이들이 단백체로 합성 변형이 되어져 가서 어떠한 function을 한다, 역할을 한다라는 거였는데, 현재는 이와 같은 모든 유전자뿐만 아니라 사람 몸 전체, 세포 전체에서 어떠한 기능들을 하는 것들이 속속들이 밝혀져 가고 있어서 전체를 잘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DNA, RNA, protein 뭐 이런 것들을 각각의 layer별로 통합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이미 뭐 정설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른편에 보면 multi-omics 데이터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omics, 그러니까 DNA, gene들을 전체 보는 거를 지놈, 그다음에 트랜스크립션 되는 것들을 전체 보는 트랜스크립톰, 뭐 단백체들을 보는 뭐 proteome, 이 OME에 해당되는 것들을 이제 학문으로 전체 보는 건 이제 omics라고 이제 할 텐데, multi-omics 데이터들을 이제 보겠다라고 하는 게 총합적으로 이제 각 layer별로 보는 뭐 그런 학문이 될 거고요. 빅데이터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 데이터들이 생산된 것들이 상당히 이제 사이즈가 큽니다. 사이즈가 이제 큰 상황이고요. 이런 것들이 여러 명의 환자 정보라던가 여러 명의 샘플을 동시에 봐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빅데이터라고 표현을 하고, 이러한 결과들을 가지고 인공지능이라던가 앞으로 뭐 그 뉴딜 정책도 지금 뭐 나오고 한 상황인데요. 4차 산업혁명에 사용을 할 수 있는 중요한 뭐 데이터 근간이 되어졌습니다. 이와 같이 빅데이터든 암 유전체든 뭐 4차 산업에 활용한다는 등 뭐 이와 같은 모든 데이터들의 시초가 되는 거는 저기 보시다시피 제목에 Next Generation Sequencing이라는 NGS 데이터가 생산이 되어진 이후부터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짧은 시간 안에 상당히 많은 수의 데이터들을 생산을 해낸 다음부터 이곳에 상당히 여러 분야의 학문에서 달려들어서 연구가 활성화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뭐 NovaSeq, 뭐 HiSeq, 뭐 이런 식으로 이제 sequencing을 하는 그런 기기들이 이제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이 sequencing 기기들을 NovaSeq 6000 같은 경우들을 보게 되면 뭐 running time 이틀에는 한 6테라바이트 정도의 sequencing 결과물들을 산출을 해내게 되고, 이건 한 25명 정도에 해당되는 그 사람 정보를 이제 분석할 수 있는 경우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이제 가장 이런 sequencer, sequencing 기계가 많이 보유하고 있는 뭐 그런 회사 같은 경우는 하루에 뭐 19K, 그러니까 뭐 19테라 정도의 뭐 그 sequencing 데이터들을 생산해낼 수 있는 그런 뭐 현재 상황을 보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이런 sequencing을 했다, 다른 말로 DNA, 그 인간에 있는 DNA 이제 조각들, DNA fragment들을 이제 가지고 우리가 분석을 하는, 그리고 분석을 하고 돌연변이를 찾아내서 어떤 영향을 주느냐라고 하는 게 어떤 이 그 연구 분석의 이제 근간이 될 텐데요. 그럼 이제 그 분석해낸 돌연변이들을 아까 말씀드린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잘 쌓아놓고 여러 명의 환자들을 이제 비교 분석하는 일들이 현재 이제 주를 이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sequencing DNA fragment들을 저희는 short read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 short read들을 그 인간의 표준 인간 genome, reference genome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이 reference genome이라는 곳에 mapping, alignment 이제 같은 말이 될 텐데, mapping을 한 후에 거기서 돌연변이가 어떤 것들이 있느냐라고 하는 작업들을 이제 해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왼쪽에 푸른색으로 read 개수 뭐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약 3.5억 개 정도에 대한 read 개수가 있을 때 저희는 이거를 사람의 몸이 전체 한 30억짜리 정도의 DNA, ACGT로 구성된 DNA 서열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대략 한 36, 뭐 average 평균 그 coverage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런 read depth를, 그러니까 이만큼의 sequencing read들을 전부 사람 지놈, 표준 지놈에다가 Mapping을 하면서 층층이 쌓아놓는 작업이 첫 번째로 저희가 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read에 대해서 이렇게 그냥 만약에 sequential하게 전체 지놈을 훑었을 때 이 DNA fragment는 여기입니다 라고 순차적 검색을 했을 경우 약 한 283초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이거는 3288년 정도를 전체를 mapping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고, 뭐 이와 같은 일들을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Computing power도 상당히 중요하고 뭐 indexing으로 빨리 처리하는 방법도 중요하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CPU 한 30개 정도를 가지고 mapping을 하면 아까의 한 30x 정도, 30층 정도 쌓여져 있는 DNA fragment를 mapping하는데 한 900분 정도 소요가 될 텐데 CPU 10,000개를 가지고 한다면 한 1분 안에 끝내는 뭐 real time 내에 분석을 가능한 상황도 저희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프로그래밍, 컴퓨터 소프트웨어도 상당히 이제 중요한데요. 보시다시피 돌연변이 mutation을 detecting하고 filtering하는 단계에서는 DNA fragment를 넣어주고 mapping을 하고 잘못되어져 있는 돌연변이, 그러니까 DNA fragment들은 제거를 하고 남은 것들은 뭐 유전자 어디에 있습니다, 뭐 annotation을 해주고 뭐 이런 상당히 복잡한 작업들이 있습니다. 뭐 눈으로 보시기에도 상당히 이제 좀 어려운 상황들인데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제일 대표적인 소프트웨어들은 어떤 것이냐, 이걸 선정해 가지고 진행하는 것도 중요한 이슈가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상당히 큰 그 high performance computing 시스템에 이렇게 복잡한 소프트웨어들로 구성된 workflow를 잘 이제 handling을 하게 되면 저희는 sequencing 데이터 분석 결과를 이와 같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국내에서는 그 보험으로 암 진단을 할 수 있는데 이걸 우리가 이제 암 패널 데이터라고 표현을 하고요. 유전체 전체를 본다라는 거를 이제 전장 유전체 sequencing, 뭐 exome, 이렇게 뭐 어떤 유전자 안에 특정 우리가 코딩되어져 있는 부분만을 뽑아서 sequencing하는 거를 exome sequencing, 뭐 whole exome sequencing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뭐 유전자 발현에 해당되는 것들만 보겠다라고 하는 걸 이제 전사체 sequencing이라고 하는데 DNA fragment들, short read들만 모여 있는 FASTQ 데이터는 사이즈가 이렇게 되고요. 이걸 이제 mapping했을 때 사이즈를 그래도 binary로 줄였을 때 전장 유전체 sequencing 같은 경우는 약 한 300기가 정도가 되는데 저희가 뭐 정상, 그 다음에 암 환자 이렇게 같이 하게 되는 경우라면 600기가가 되고요. 또 분석하는 데에 대해서 중간 데이터 같은 경우 한 3배 정도 되기 때문에 한 환자에 대해서 여러 multiomics 데이터를 생산을 한다라고 했을 때 fully sequencing 데이터를 생산을 하고 분석을 하면 한 2테라바이트 정도 소요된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VCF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돌연변이가 이제 정리가 된 거고요. 이걸 이제 annotation을 해서 이 유전자에 이런 돌연변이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뭐 이런 텍스트 작은 파일들이 정리가 되면 저희는 이제 이걸 가지고 환자의 특징 뭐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 나가게 됩니다.
결국 이제 암 환자에 해당되는 경우라면 oncogene, 그러니까 암을 발생시키는 유전자, 뭐 tumor suppressor gene, 암을 억제시키는 유전자의 오른편에 있는 뭐 단일 자리에서의 돌연변이라던가 아니면 짧은 구간, 긴 구간의 어떤 반복에 해당되는 서열 차이 등에 해당되는 뭐 이런 변이, 아니면 구조 자체가 막 전부 바뀌어져 버리는 이런 변이들을 가지고 이 cancer 관련된 유전자에 어떤 이상이 있나 잡아낼 텐데요. 보시다시피 일반적으로 cancer genome 데이터들을 분석을 했을 때 한 환자당 한 자리에 있는 돌연변이는 한 1000개에서 10만 개, 그다음에 그 염색체에서 어떤 뭐 구조 변이가 크게 일어나는 거 한 300개, 뭐 copy number라고 해서 유전자 복제수가 좀 크게 일어나는 거 한 1000여 사이트 정도에서 발견이 되고 있는 뭐 이런 게 이제 국제적인 연구에서 밝혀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암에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multiomics, DNA, RNA, protein, 뭐 metabolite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쭉 layer별로 omics 데이터별로 이제 돌연변이를 잡아냈을 때 DNA 레벨에서 뭐 SNV 한 자리를 보거나 아니면 뭐 RNA에서 뭐 유전자 gene fusion 같은 경우들을 이제 찾아낸 것들을 할 텐데요. 이제 결국 저희가 그 긴 시간 동안 sequencing 데이터에 해당되는 경우들을 쌓아가고 분석을 한 결과, 예를 들면 담배를 많이 피는 환자들에 대한 lung cancer는 C가 A로 많이 바뀌더라. 자외선에 노출된 환자들 같은 경우는 C가 T로 많이 바뀌더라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cancer 종별로요. Cancer 종류별로 어떠한 유전자에 어떠한 돌연변이들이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라는 것들이 차곡차곡 지금 정리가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시간에도 뭐 다양한 종류의 암 환자들이 어떠한 돌연변이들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이제 밝혀 나가야 될 텐데, 그럼 암종별로 이러한 돌연변이들을 찾아내는 이유는 결국 궁극적으로 어떠한 약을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정리가 되고, 그러니까 결국 치료제, 치료법에 해당되는 것들을 이제 알 수 있게 될 텐데, 암에 해당되는 경우들은 사실 targeting을 해서 어떤 drug을 사용을 하고 있었었는데요. 근데 암은 상당히 heterogeneity가 높습니다. 이질성이 높아서 그 돌연변이들이 어떤 특수하게 막 생겨나는 경우들도 있고 이질성이 계속 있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이제 뭐 내성에 해당되는 경우들이 상당히 뭐 빈번하게 나오는 상황들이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면역 치료라든가 뭐 각각 환자별로 특성에 맞는 치료법들을 해야 되는 뭐 이런 연구, 그리고 실제 필드에서 뭐 적용 이런 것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cancer 연구는 여기 보시다시피 TCGA, 암의 종류별로 지도를 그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컨소시엄의 연구였었는데요. 첫 번째 버전 TCGA 버전에서는 이제 보시다시피 TCGA 데이터 포탈, cBioPortal, CGHub이라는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들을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보내고 있었는데, 초창기에는 약 한 20페타바이트 정도의 데이터들을 이제 공유를 하고 이제 활용을 할 수 있게 하는 상황이었고요.
2020년도에 이런 clinical genomic 데이터 같은 경우는 about 25K peta, 그러니까 25 에타바이트 정도의 데이터가 지금 현재 사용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데이터들을 정말 잘 정리하고 활용할 수 있는 게 중요하다라는 의미일 겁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sequencing DNA fragment를 mapping하는 데이터, 그럼 거기에서부터 분석된 결과들을 잘 돌연변이를 정리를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레벨 3 데이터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었는데, 다시 한번 정리하면 raw 데이터는 레벨 1 데이터, 이제 레벨 3 데이터는 잘 정리된 돌연변이 리스트 텍스트 파일 같은 경우들을 이제 저희가 레벨 3라고 할 텐데요. 근데 이제 이게 환자, 사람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누구나 함부로 볼 수 없습니다라고 컨트롤을 걸어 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대해서는 이거 access 권한을 얻어가지고 볼 수 있게 만들 수 있는데요. 그런 거를 이제 controlled access에서 뭐 레벨 2 데이터 이렇게 뭐 부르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이제 이와 같이 산재되어져 있던 데이터들은 이게 보시다시피 왼쪽에 GDC라는 이제 Genomic Data Commons라고 되어져 있는 곳에 TCGA 데이터, ICGC 데이터, 뭐 clinical trial을 진행을 하거나 뭐 약물에 해당되는 반응성은 어떻게 되어져 있나 이런 다양한 뭐 대규모 프로젝트 진행됐던 것들을 이제 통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통합된 데이터들은 여러 뭐 연구자들이, 임상가들이 잘 활용을 할 수 있고, 오른쪽에 해당되는 경우들도 마다 대표 데이터베이스들이 이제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건데, 뭐 미국에서 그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오라이엔 뭐 이런 그 데이터베이스를 봤을 때 좀 좋았던 경우는 내가 지금 치료하고 있는 환자에 해당되는 게 미국 전역 어딘가에서는 누군가에게 이미 진행이 됐었던 연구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뭐 잘 공유를 할 수 있게 해준다거나 뭐 이런 게 좀 의미 있게 보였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국내에서도 어떤 개인정보보호법에 해당되는 게 아직 좀 strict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 좀 loose하게 풀려져야 한다라는 뭐 그런 분위기도 조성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잘 통합하고 활용할 수 있는 뭐 그런 국가적 아니면 산업화적 뭐 이런 그 발맞춤을 뭐 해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MSKCC의 이 cBioPortal에 해당되는 거를 말씀을 드릴 텐데, 데이터베이스의 이제 특징은 저 밑에 보시다시피 저는 visualization을 잘 해주는 데이터베이스, 아니면 이제 analysis를 잘 해주는, 아니면 이런 데이터들을 잘 다운로드를 받아서 쓸 수 있게 해주는 특징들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cBioPortal은 visualization, 시각화를 정말 잘해준 뭐 그런 데이터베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베이스에 해당되는 경우들을 사용 방법은 뭐 상당히 간단합니다.
지놈 뭐 이 브라우저는 뭐 크롬이나 뭐 이런데 오른쪽 위에 그 URL을 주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URL을 주고 들어갔을 때 이와 같은 초기 화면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보시다시피 약 20가지 정도의 암종에 대해서 전체 한 300여 연구가 진행이 됐고요. 한 10만 샘플, 뭐 11만 sequencing 데이터들을 뭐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보시면은 뭐 Select Studies 해서 우리가 어떤 암종에 해당되는 경우들을 선택을 해서 보고 싶다라는 거를 결정할 수 있는 곳이 있고, 중간에는 예를 들어 이제 뭐 prostate 전립선 암에 해당되는 경우들을 지금 뭐 보인 건데요. 이 전립선 암 중에 어떠한 그 세부 프로젝트를 선택을 해서 나는 이 데이터들을 활용을 하겠습니다 라고 이런 옵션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뭐 provisional은 아직 뭐 논문으로 나온 건 아니지만 뭐 제일 많이 대기한 뭐 숫자가 많은 데이터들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여기서 뭐 prostate adenocarcinoma TCGA provisional 선택을 하고 summary를 보면 데이터들은 어떻게 되어져 있습니다 라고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그 summary에 해당되는 경우들을 이제 보고 데이터들이 어떻게 되어져 있네 라는 거를 알 텐데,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지금 약간 이런 그 terminology가 약간 어색하실 수도 있는데요. 잠깐 뭐 쉬어가는 코너로 여기 보시는 뭐 구글링을 하셔도 좋고요. 뭐 아니면 URL을 직접 치고 들어가셔도 봐도 좋을 텐데, 좀 전에 prostate adenocarcinoma 전립선 암에 해당되는 경우들의 데이터들을 PRAD라는 약어로 보셨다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예를 들어 LUAD는 lung adenocarcinoma, 예, 폐암 환자에 해당되는 예, 코호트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유방암 환자든 뭐 자궁암 환자든 암종에 해당되는 것들을 우리가 볼 때는 적어도 이 약어를 알 수가 있어야 할 텐데요. 뭐 URL 치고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예, 이와 같이 약어와 이 각각의 study name에 해당되는 경우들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KIRC 같은 경우는 뭐 신장 kidney renal clear cell 타입에 해당되는 암종이구나. 그러니까 내가 연구하거나 보고자 하는 암종은 이와 같이 약어를 통해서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어떤 연구나 진료에 해당되는 경우들의 가장 큰 패턴 패러다임을 보게 된다면 기본은 정상에 비해서 암세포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라는 거를 보기를 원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정상에 해당되는 것들을 컨트롤 놓는 것들을 이제 normal sample, normal tissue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는 이제 컨트롤을 blood 혈액으로 놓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 tissue cancer가 된 그런 샘플도 있을 수가 있고요. 아니면 전이가 된 경우들도 있고 재발이 된 경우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샘플에 해당되는 타입들이 있을 텐데, 네, 요 URL을 치고 아니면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저희는 예, 이와 같이 sample type code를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Sample type code에 해당되는 경우는 여기 보시다시피 01번 같은 경우는 예, primary solid tumor 해서 예, 처음 뭐 생긴 뭐 solid tumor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거고요. 11번 같은 경우 보면 solid tissue normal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암 조직이 있으면 그 조직 말고 근처에 있는 정상 조직을 띄어서 sequencing을 할 때 우리 이제 뭐 11번이라는 코드를 붙여서 뭐 네이밍을 하게 될 겁니다. 이제 이런 sample <clears throat> type code 아니면 암종에 해당되는 약어들을 이제 보시게 된 후 이런 데이터들을 이제 내가 다운로드 받아서 분석을 하거나 이제 볼 텐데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정리를 해서 시각 편하게 보십시오 한 게 cBioPortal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 prostate adenocarcinoma에 해당되는 뭐 summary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 뭐 overall survival, 그러니까 어떤 그 유전자들에 대해서 돌연변이는 뭐가 많고요. 환자 예후가 안 좋은 거는 이런 거고요. 뭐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선택을 하고 조정을 하고 질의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편하게 어렵지 않게 이것저것 이제 뭐 눌러보시면서 하시면 될 겁니다. 이건 뭐 간단하게 이제 연구하던 슬라이드인데요. 뭐 왼쪽 같은 경우는 이제 뭐 mutational burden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저희가 돌연변이가 많은 것들은 어떤 건가요? 하고 봤더니 뭐 ETS gene 같은 경우가 많다. 뭐 SPOP 같은 경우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많다. 전립선암에서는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이제 알려진 꾸준한 연구를 통해서 이제 알려진 경우인데요. 그러니까 뭐 한국인 샘플과 뭐 TCGA 샘플 비교를 해봤더니 뭐 거의 유사하더라. 뭐 이런 것들도 알 수 있고, 좀 전에 ETS1 gene 이렇게 여기 첫 번째 줄에 표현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제 이는 뭐냐 하면 유전자들이 융합을 하면서 어떤 변이가 일어나면서 유전자들끼리 잘라지면서 이제 다른 종류의 유전자들이 이제 붙어가지고 어떤 암으로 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제 제일 대표적인 게 prostate 환자 중에 뭐 ERG, 뭐 TMPRSS2라는 유전자 융합에 해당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떤 연구에 해당되는 테마로 어떤 퓨전이 있는 환자와 뭐 퓨전이 없는 환자들에 대해서 각각 뭐 발현이 차이가 많이 나는 유전자들은 어떤 게 있냐라고 이제 연구를 뭐 이런 테마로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관심 있게 보는 유전자들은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그럼 cBioPortal에서는 어떻게 이런 것들을 검색을 해서 보겠냐? 네, 보시다시피 이제 1번으로, 그러니까 아까 전 페이지에서 PRAD, 뭐 provisional 선택을 했습니다. 암종을 선택을 했으면 저희는 뭐 보시다시피 저 mutation도 볼 거고요. 뭐 copy number도 볼 거고요. 뭐 mRNA expression Z score라는 것도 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1번에서 선택을 할 텐데 이거는 이제 표준 스코어로 선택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한 1.96, 95% 정도를 이제 보겠다. Up, 그러니까 많이 발현된 거나 아니면 down, 적게 발현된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건데, 예, 보시다시피 mutation, copy number, expression인데 이거는 mutation과 copy number는 genome 레벨에서 DNA 레벨에서 이제 보는 거라고 하고요. RNA-seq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트랜스크립톰 레벨에서 유전자 발현을 보기 위한 뭐 그런 multi-omics 레벨, 다각화된 레벨에서 이런 정보들을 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까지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뭐 밑에 있는 뭐 단백체까지 보겠다라고 하면 뭐 RPPA를 선택을 하셔도 좋고요. 이제 관심을 가졌던 유전자들을 한 칸씩 한 칸씩 하면서 이제 타이핑을 해 보십시오. 요 gene을 넣는 이 칸에 하나씩 넣을 텐데 모두 gene의 이름에 오타 없이 넣어졌을 때 네, 모든 gene의 심볼은 뭐 잘 넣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submit query를 누르게 되면 예, 결과들을 이렇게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결과들은 뭐 CHD는 전체 한 16% alteration이 있었고 다른 것들은 몇 퍼센트씩 있습니다. 아, 여기에 변이가 있는 것들은 푸른 거는 deletion이 많네요. 돌연변이는 뭐가 많네요. 막 이런 식으로 하나씩 눌러가면서 보실 수가 있고요. 각각의 세부 항목들은 탭들을 누르면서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거나 그 항목들을 좀 더 자세히 디스플레이 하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요 유전자에 해당되는 경우들은 위치를 바꿔서 이제 sorting을 해서 이제 볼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ERG fusion에 해당되는 경우들, 우리 데이터는 이랬는데 전 세계에 있는 뭐 환자 데이터는 이렇네 라고 하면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cBioPortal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뭐 수강생 스스로 다양한 형태의 검색을 진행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